친구 왔어요.
네, 이제 친구가 와가지고 신주쿠 케무리 야끼토리에 왔어요. 여기는 가부키초 안에 있고 꼬치는 좀 느리게 나오는 편이지만 진짜 맛있었어요. 친구랑 수다를 계속 떨고 있고요. 비행기 타러 가면서부터 도착해서까지의 썰을 푸는 친구입니다. 어제 친구도 그렇고 저도 너무 피곤해가지고 야끼토리 먹고 바로 자고 숙소에서 나왔어요. 아침이 되자마자 거리를 구경하면서 걷고 있습니다. 비 와서 짜증난다고 했더니 비 와서 시원하다고 하는 친구를 가볍게 무시하는 저예요. 네, 지하철 멋지게 타고 신주쿠역에 도착. 제가 진짜 좋아하는 하브스 케이크도 하나 포장하기로 했어요. 밀크 크레페 사랑해. 이 도쿄 서브웨이 티켓은 꼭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아침부터 쏟아냈더니 텐션이 떨어졌습니다. 밥 먹으러 갈게요. 여기는 일본의 김밥 천국이라고 해가지고 그냥 한번 와봤는데 저는 연어, 친구는 규동을 시켰어요.
가성비 대비 그.
밥 다 먹고 시부야에서 이틀 묵을 호텔로 왔습니다. 바로 앞에 편의점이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유용하고 좋았어요.
안녕하세요.
짐 놓고 좀 쉬다가 친구랑 또 기어 나왔어요. <laughs> 이번 일본 여행은 비가 오다 말다 아주 난리를 치는데 지금 나오니까 비가 또 멈췄더라고요. 신주쿠역 부근에 있는 평소 가보고 싶었던 샵들도 가고 오모테산도에도 한번 왔어요.
오모테산도에 왔습니다.
<laughs> 비가 또 오기 시작했답니다.
비가 오는 거리에서
중고 명품샵으로 유명한 레그태그에 왔습니다. 여기서 몇 개 사고 싶었던 게 있었는데 고민하다가 못 샀어요. 살 걸 그랬나 봐요. 구경 다 하고 토리키조쿠에 왔습니다. 앞에 한국인 언니들이 대기하는 방법을 알려줬어요. 언니들 고마워요. 그리고 이 토리키조쿠는 야끼토리 체인점이라서 저희가 기대를 안 하고 갔는데 진짜 너무 맛있어서 여기 있는 동안 두 번이나 왔어요. 어딜 가나 있기 때문에 그냥 사람 없는 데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이 솥밥은 꼭 드시길 바랍니다. 이게 10분 있다 먹는 건데 밑에 누룽지도 생겨가지고 그냥 미쳐요. 꼭 드세요.
레몬사와도 진짜 맛있으니까 꼭 드시기 바랍니다. 친구가 돈키호테에 가자고 해가지고 왔거든요. 난 안 산다고 해놓고 저도 7만 원 쓰고 왔습니다.
짱 커.
<laughs> 돌다가 식용곤죽 파는 거 있거든요. 드셔보세요. 전 못 먹거든요.
유미야 먹을래?
패밀리마트 냉우동이 은근히 또 맛있거든요. 꼭 드시길 바래요.
아, 꼭 찍으면 웃긴 게 없어.
저기 나오는 정승제 선생님이 진짜 웃기거든요. 한번 봐보세요. <laughs> 또 다음날 모닝이 밝았고 친구랑 아침밥을 먹으러 가볼게요. 이 스크램블 교차로는 진짜 사람이 스고이로 많으십니다. 저희는 일단 다시 올 거라서 대충 곁눈질만 하고 밥 먹으러 왔어요. 라케로입니다. 여기는 오므라이스 맛집인데 빵이 진짜 맛있거든요. 꼭 드시길 바랍니다.
오빠.
진짜예요. 저는 그냥 기본 케첩 맛 시켰고 친구는 함박스테이크 맛을 시켰거든요. 둘 다 진짜 너무 맛있는데 주변의 사람들은 다 함박스테이크 맛을 드시고 계셨어요.
이게 진짜 맛있는 거거든요. 먹어볼게요.
그러니까 저게 메인이라는 거죠. 저거 한번 꼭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먹다 보면 함박스테이크 맛이 더 맛있어요. 그리고 저 빵은 한 개로 부족하니까 꼭 하나 더 추가하시길 바랍니다. 도쿄 오기 전부터 제가 눈여겨보던 카페거든요.
라떼 챔피언한테 가볼게요.
라떼 챔피언님이 운영하시는 카페고 라떼를 한 잔 해볼게요.
라떼 챔피언한테 한번 가볼게요. 스트리머 커피컴퍼니 앞으로 가.
네, 테이크아웃을 완료했고 먹으면서 스크램블 교차로로 가고 있어요. 라떼가 진짜 너무 맛있고 찐득하니 고소함이 미쳤습니다. 스크램블 교차로는 아까보다 사람이 더 많아졌고요. 외국인이 너무 많아요. 일본인은 아무도 사진을 안 찍고 있습니다. 저희도 신호 한 10번은 기다리면서 사진을 찍었습니다. 고마워요, 유미씨. 하도 많이 찍어서 미련도 없어진 저희는 이제 장소 이동을 한번 해볼게요. 오모테산도 힐즈를 또 가볼게요.
그래서 일본 타운 같은 거 막 일본인들.
밝은 아침에 오모테산도로 왔습니다. 어제 밤이랑 좀 느낌이 다르죠? 낮에 오니까 더 좋아요.
이 날은 월요일인데도 사람이 엄청나게 많고 외국인이 특히 많더라고요. 육교 지나는데 너무 예쁘죠? 약간 청담동 같은 느낌이고 쇼핑을 계속 다니고 있습니다. 여기 지나가는데 초등학교도 있어가지고 구경 좀 했어요. 귀여워가지고. 사람들한테 휩쓸려서 걸어다니다 보니까 이렇게 동물들을 매달아 놓고 광고하는 데도 있고 멧돼지 카페도 있더라고요. 아니 미니피그?
야, 쟤 자.
좀 너무 불쌍했어요. 그쵸? 여기 너무 예쁜데 아시는 분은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 알고 싶어요. 그렇게 또 걷다 보는데 앞에 사람 좀 보세요. 개미떼거리 같아. 징그러. 강아지를 진정으로 사랑하시는 강사남 아저씨도 만났어요. 강아지가 엄청나게 많아요. 다 키우신다고 했어요. 쇼핑 수확은 없고 진짜 녹조 직전이라 카페에 왔습니다. 도넛이랑 아이스크림으로 힐링을 했습니다. 저희는 좀 힘들어가지고 숙소에서 쉬다가 밥을 먹으러 나왔는데 엄청 화려한 신주쿠 거리를 보면서 다니고 있어요.
훠궈를 먹으러
친구랑 저랑 샤브샤브를 엄청 좋아해가지고 훠궈집에 가기로 했습니다. 여기 라오마히네비 역이고요. 훠궈에 들어가는 향신료를 하나하나 수십 가지를 설명하면서 넣어주시거든요. 근데 엄청 오랫동안 넣어줘요. 10분 넘게. 그래서 그냥 네네 yes good 이러면서 경청을 했습니다. 살면서 처음 먹어보는 훠궈 맛이라서 한국 분들은 진짜 못 드실 것 같아요. 이거 먹고 야채 스무디로 혀를 씻어냈습니다.
안녕하세요. 맛밤이에요? <laughs> 귀여워. 수고하세요.
그냥 계속 걷다 보면 계속 스크램블 교차로가 나와서 그냥 또 사진 찍고 놀다가 걸어 다니고 있습니다. 너 아까 사진 찍은 거 미련 있어? 아니 없어, 지겨워 이래놓고 계속 찍고 있습니다. <laughs>
얘기했던 거 기억나? 이러면 아, 기억나지.
어.
그게 뭐야. 무슨 말이야.
응.
잘 자요?
어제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진짜 마지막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가기 전에는 긴자역이랑 도쿄타워를 구경하기로 했어요. 근데 긴자역도 그냥 어디서 본 느낌이긴 하다만 신주쿠랑 시부야처럼 엄청나게 복잡하진 않아서 평화로운 느낌?
봄내음.
<laughs> 진짜 이 웃음소리 친구인 줄 알았어요.
미친 바람을 맞으면서 스시집에 가고 있습니다. 스시 젠마이로 왔고요. 여기는 현지인부터 외국인까지 그냥 엄청 사람이 많은 곳이었어요. 저희는 또 너무 배부르기 싫어가지고 세트 메뉴 말고 개별로 여러 가지 시켜 먹기로 했어요. 그리고 또 맥주 한 잔 목 축여줬고요. 미니 사이즈로. 연어알이랑 나또마키 너무 맛있었어요.
아니, 제 500엔이에요.
추천.
이랬어. 어?
사람들이 줄 서 있길래 딸기모찌 한 개 먹어줬고 긴자 거리를 걸어서 디저트를 먹으러 왔습니다.
500엔이에요.
fukurookuju. 여기는 녹차 빙수 맛집이고 녹차 밀크티가 저는 더 맛있었어요. 빙수는 진짜 달아가지고 좀 얼음을 녹여 먹어야 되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도 진짜 맛있어요.
도로가 왜 이렇게 반짝반짝해? 봐봐.
도로가 반짝인다고 보라고 해놓고 보다 보니까 지 혼자 <laughs> 가고 있습니다.
여기도 보여. 뭐 하세요?
비둘기 아줌마 너무 싫고요.
비둘기 아줌마.
긴자 빔즈 잠깐 들릴게요.
이곳은 긴자 도쿄 쇼핑 빔즈로 마무리. 안녕히 계세요. 나 안 할래.
빠르게 도쿄타워 보고 공항 가야 돼가지고 서두를게요.
그러더니 갑자기 난 너 이래가지고 잉? 이랬는데 더 크게 더 크게. 너 어제 그랬어.
아저씨 왜 웃어?
지금 생각을 잘못해가지고 둘 다 도쿄타워 엉덩이 밑으로 온 거예요. 그래서 도쿄타워 포토 스팟이 또 있다고 해서 글로 이동을 하기로 했어요. 엉덩이 밑에서도 일단 아쉬우니까 찍어주고 친구랑 같이 사진 스팟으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도쿄타워 포토 스팟으로 가고 있어요. 잘못 왔어요.
사실 지금쯤 저희가 공항으로 가야 되는 시간인데 아직도 이러고 있어서 지금 유미가 불안하거든요.
하나도 안 보여서. 나 날라갈 듯.
전 오늘 안 가도 되는데 말이죠.
자, 이제 집에 가자.
그래서 사내 아이들처럼 3분 만에 사진 찍고 후딱 숙소에 가고 있습니다. 짐을 찾고 공항에 또 가야 돼요, 지금. 지금 저 에스컬레이터 경사가 보이시나요? <laughs> 마음 급하니까 저거 빨리 올라가라는 의미이실게요. <laughs> 공항버스 기다리는데 뭔 바람이 이렇게 불까요? 모자를 3번이나 잡으러 갔어요. <laughs> 잠깐 눈 감고 일어났더니 어느덧 하네다 공항에 도착을 해가고 있습니다. 너무나 아쉬웠지만 진짜 행복했기 때문에 다음을 또 즐거운 마음으로 기약할게요.
저게 조명 예쁘다. 뭐? 이거
하나, 둘, 셋. 하나, 둘.
금방 김포공항에 와가지고 이제 집으로 가볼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바이.